안녕하세요. 우리 영쌤, 무엘쌤 안녕하세요. 재혁이랑 건영이도 안녕하세요. 오, 이어달리기 누가 이긴 거죠? 3반, 2반 다 이겼다고 하면은? 누가 이겼습니까? 진짜는 누구죠? 진짜? 재혁이 6반, 4반? 뭡니까? 6반 이겼다고. 3반을 이겼다고. <laughs> 재혁이는 6반인데 3반을 이겼고, 건영이는 4반인데 2반을 이겼다고. 그렇군요. 이겼어요라고 해서 1등 한 줄 알았어요, 1등. 그러니까 3반이랑 2반이 1등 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6반이 3반을 이긴 거고 4반이 2반을 이겼다고. 이건 퀴즈 같았어요. 잘 맞춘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언제까지 하죠? 이번 주 내내 하나요? 체육대회? 무리가 3반인데 3반을 이겨버렸어요. 무리한테는 좀 속상한 이야기네요. 아이고, 오늘 다들 체육대회 하는 우리 친구들이 있어갖고 조금 힘들어가지고 못 들어오는 <laughs> 친구들도 있겠군요. 자, 아마 금요일까지 하겠죠, 보통? 꽤 오래 하잖아요. 체육대회 하면은. 한 일주일? 한 2박 3일 이렇게 하나요? 네. 그래가지고. 되게 이게 길게 하는군요. 떨어뜨려서 다음 주에까지 하는 거 보니까. 다음 주에 이제 재혁이랑 건영이 <clears throat> 아마 다음 주 이제 성경 필사하다가 누가 이겼는지 알 수 있게 되겠군요. <laughs> 둘 다 응원합니다.
네, 이제 저희 오늘도 이제 시간이 되어서 우리 2021년 하반기 온라인 성경 필사 우리 20번째 날입니다. 우리 20번째 우리 함께 성경 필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성경 필사 말씀은 잠언 8장 22절부터 36절까지 맞죠? 어제가 우리 21절까지 했으니까 오늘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재혁이 맨발로 달렸다고? 아니, 신발 없었나요? 근데 맨발이 조금 빨리 뛰어지긴 했어. 저도 항상 이렇게 양말을 신고 막 이렇게 달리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laughs> 아무튼 그래도 아팠겠지만 이겨서 참 다행입니다. 네, 오늘 우리 함께 할 말씀 제목은요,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함께한 지혜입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부터 적어보도록 할게요. 2021년 10월 26일이죠. 그래서 화요일입니다. 우리 본문 요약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는 창조 전에 이미 하나님과 함께 존재했다. 또한 창조 사역에 하나님과 함께 동역함으로 만물이 지혜의 기초 위에 세워지게 되었다. 신적 존재인 지혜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게 되지만 지혜를 잃어버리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잃어버리게 된다. 이렇게 오늘 본문 요약하고 있네요. 이제 오늘 말씀이 꽤 깁니다, 여러분. 제가 천천히 이렇게 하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요. 22절부터 36절까지 함께 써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23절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재혁이랑 건영이 쓰고 있는 거 맞죠? 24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25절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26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에라. 27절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28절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29절입니다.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30절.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31절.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32절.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33절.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34절입니다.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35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오늘 마지막 36절입니다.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이 조금 길었는데 다들 다 쓰셨나요? 말씀이 조금 길어서 아마 조금 다들 오래 걸리실 것 같은데 네, 다 쓰셨는지. 건영이는 조금 아직이라고. 조금 이제 아주 천천히 쓰시고요. 재혁이는 좀 빨리 했군요. 네. 오늘의 묵상 제가 읽을 테니까 우리 다 쓴 친구들 함께 보면 좋겠고요. 아직 못 쓴 친구들은 우리 목소리로 우리 같이 들어보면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종교다원주의는 신은 존재하지만 그 신에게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은 다양하며 그러므로 신을 믿는 모든 사람은 시대와 문화마다 다양하게 계시된 방법을 통해 구원을 얻게 된다고 주장한다. 그리고 심지어는 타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믿는 교적 종교다원주의자들도 있다. 다른 종교와 기독교의 가장 큰 차이점은 기독교가 인간의 지혜와 생각으로 만들어낸 종교가 아닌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 형성된 종교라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기독교 교리는 우리가 거북하거나 싫다고 해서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것을 유일한 구원의 길로 지정하셨고 하나님께 이룰 수 있는 유일한 길로 계셨기 때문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묵상은 조금 내용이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clears throat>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배웠던 내용의 그런 것들이어서 여러분에게 짧게 이렇게 설명을 하자면은 이 종교다원주의라는 게 우리는 누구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고 하고 우리의 죄가 씻겼다고 하고 우리가 누구를 향해서 우리가 기도를 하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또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죄가 씻겼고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늘 믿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다원주의라는 것은 여러분 쉽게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고도 부처님을 통해서도 그렇고 아니면 다양한 자연을 통해서도 그렇고 어떤 알라 신도 있죠. 그런 신을 통해서 다양한 신들을 통해서도 충분히 우리가 얘기하는 그 진리의 길, 우리의 구원의 길, 그런 신에게 향하는 그 길로 우리가 갈 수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는 누구한테 얻는다고 얘기를 하죠? 하나님을 통해서 얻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 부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도 있고 다양한 자연을 통해서도 얻을 수 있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종교다원주의라고 이해하면 여러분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연보다도 아마 이 종교다원주의자들은 다양한 종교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의 진리를 향해서 하나의 신을 향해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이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저의 묵상은 이렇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앞에 우리 전반절에 보면은 지혜 입장에서 지혜라는 것을 하나의 사람 아니면 하나의 어떤 존재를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을 쓴 것 같아요. 오늘은 지혜가 약간 사람인 것 같은 그런 비유로 이렇게 쓴 것 같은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혜가 이제 자기 자신을 나라고 표현하면서 하나님이 이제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함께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땅이 생기기도 전부터도 그렇고 바다가 생기기도 전부터도 그렇고 그런 땅들이 생기기도 전부터도 하나님과 이 지혜는 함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제 이 과정들, 창조했던 그 과정들을 이 지혜가 쭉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구름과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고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셨다. 그리고 바다의 한계를 정해서 이제 그 물이 이제 막 땅에 막 넘치거나 이런 것들도 좀 조절하시고 하늘도 이렇게 나누시고 하셨다는 거겠죠. 근데 여기서 30절에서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혜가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게 뭐예요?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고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다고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무엇으로 창조를 하셨다고 하죠? 제가 은연중에 방금 또 말해버렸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창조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지혜가 얘기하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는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교과서에서 그런 지식들을 얻는 것처럼, 그것처럼 이 지혜가 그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그 도구가 되어서 창조하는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지혜가 일을 할 때, 그래서 하나님이 이 지혜를 통해서 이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창조할 때 기뻐하시는 그런 원천이 되었고, 또 이 지혜가 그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했다라고 오늘 30절의 말씀에 나오는데, 이처럼 하나님조차도 이 지혜를 아주 중요한 이 천지를 창조하는 때에 사용했다는 것, 그리고 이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이 지혜 또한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거처할 땅을 또 만들어서 즐거워하시고, 또 이제 이 땅을 창조했다는 것 자체도 그렇고 사람을 창조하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크게 많이 기뻐하셨다고, 더 다른 것들을 창조했을 때보다 더 기뻐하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창세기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죠? 우리 전에 제가 설교했었었는데, 그쵸, 보시기 심히 좋아하셨었죠. 우리 말씀에 딱 훅 집어주셨는데 맞습니다. 그래서 그 창조의 모든 것들의 창조자가 되었던, 하나님의 어찌 보면 도구가 되었던 이 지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나님의 도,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뭐예요? 즉, 이 지혜를 따르는 것. 그런 사람들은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다고 얘기해요. 그리고 우리 어제 말씀에서도 여러분 기억하듯이 그 복이 항상 우리의 눈이 보이는 그런 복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의 마음에 뭔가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변화 또한도 모두가 다 복이라고 어제 얘기를 했죠. 그리고 33절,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합니다. 우리 어제 우리 선생님들, 특히 우리 부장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셨던 그 결단의 말씀이 기억이 나네요. 하나님의 그 지혜를 우리가 간구했으면 좋겠다. 보이지 않아도 거기에 눈을 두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오늘 이 말씀에서도 그렇게 나옵니다. 이 지혜가 그렇게 얘기를 하죠. 너희들이 내가 나올 그 문 곁에서 지키고 있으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면은 그 사람들에게도 복이 있을 거다.
그러니까 뭐예요? 너희들한테 갈 거다. 나를 먼저 찾고 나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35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죠? 나를 얻는 자, 지혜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또 여호와께 은총, 축복을 얻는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36절에 마지막에 나오는 것은 지혜를 잃어버리는 사람, 지혜를 찾지 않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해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는 사람과 같다라고 이야기 나옵니다. 이 지혜가 오늘 이 하나님의 창조하시는 그 순간들을 이제 쭉 이야기하면서 자기가 거기 안에 있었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지혜를 통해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이 지혜를 그렇게 소중히 여기고 기뻐하셨고 즐거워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 하나님의 지혜인 나를 잘 따르고 그것을 통해서 너희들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를 기다렸으면 좋겠고 나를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 오늘 말씀에 저는 큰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말씀이 워낙 길고 이 잠언의 말씀이 항상 비유로 여러분에게 이야기해 주기 때문에 제가 이해한 대로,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본 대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저의 묵상과 이 말씀 내용을 함께 나눠봤는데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제랑 비슷하지만 그 앞에 조금 전제가 틀려진 것 같아요. 우리 어제는 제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지혜에 눈을 두고 하나님의 지혜가 저에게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변화하는 모습이 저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라고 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한번 결단과 기도를 해보면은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아니 그 이전부터 함께했던 지혜를 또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셨던 그 지혜를 기다리고 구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복과 은총을 받겠습니다. 쓰다 보니까 되게 길어졌네요. 네.
네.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아니 그 이전부터 함께했던 그 지혜, 그리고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하나님도 즐거워하셨던 여러분 그 지혜, 저는 이 지혜를 기다리고 구해서 또 꼭 가져서 조금 하나님의 복도 받고 하나님의 은총도 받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저도 많이 노력을 하고 하나님께도 많은 기도를 드리겠다는 오늘의 다짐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이 좀 길기도 하고 말씀 내용이 조금 평소 비유의 말씀 어렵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묵상을 나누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도 분명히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번 여러분 잘 어떤 마음을 주셨는지 잘 모르겠다면은 한번 기도해 보시고 또 말씀을 썼던 것들을 한번 다시 읽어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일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고 우리 고민해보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될 수 있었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가 오늘 온라인 성경 필사 우리 20일차 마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화요일 하루도 또 하나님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 또 체육대회를 통해서 또 즐겁게 또 뛰어놀 수 있는 시간 허락해 주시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우리가 혹시 하나님의 지혜가 아닌 우리 세상의 유혹들과 기준들에 우리가 따라서 살았다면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창조하실 때부터 그 이전부터 함께 했던 그 지혜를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셨습니다. 그 지혜를 우리가 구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계속해서 우리가 지혜를 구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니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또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을 통해서 변화하고 또한 하나님의 그 지혜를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고 또 은총을 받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우리 모든 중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내일 수요일 하루도 잘 보내고 또 내일 시간에 함께 만나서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무엘쌤이 팁 하나 주셨네요. 9절 하나만이라도 다시 생각해보는 것만으로도 좋을 것 같다고. 네. 저는 오늘의 말씀 9절 하나, 저의 픽은 저는 30절로 하겠습니다.
30절. 지혜가 창조의 도구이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셨던 것이라는 것. 30절. 여러분도 여러분에게 나름대로 구절 하나를 딱 픽해서 또 무에서 말씀처럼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네요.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고 우리 성필사도 우리 끝까지 참여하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나중에 영상으로 신청하는 친구들도 우리 잘 따라왔으면 좋겠고요. 우리 내일 하루도 잘 보내고 우리 저녁 9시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재혁이도 잘 들어가세요. 굿밤 되시고 권영이도 무엘쌤은 마지막 마무리 일 잘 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영쌤 수고 많으셨습니다.